비로소 천국을 전파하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셔서 우리 교회에 오랫동안 안 나오시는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몸이 불편하셔서 안 나오신 성도님을 심방을 하였는데요. 심방하는 그 성도님의 자택은 이 빌라의 맨 꼭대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래층들은 이렇게 자취하시거나 고시원처럼 하숙하시는 어르신들이 사시는 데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성도님 심방하면서 요 밑에 사시는 분들은 다 어렵고 힘들고 가난하고 나라 보조금 받으면서 사시는 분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비록 열어보진 않았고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다닥다닥 묻힌 문과 신발, 그리고 공용 세탁기, 공용 화장실을 보면서 열악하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했습니다. 조금 앞으로만 더 나아가면 우리 쪽방촌 고시원들이 우리 교회 앞에도 즐비해 있지 않습니까? 고시원이나 쪽방촌 안에서 창문이 있는 것과 없는 방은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요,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창문이 있으면 숨이 좀 트이고 뭔가 심리적으로 안정되지 않나 싶습니다. 한편으로는 그 창문을 통해 빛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한 어린 스타 아역 배우가 성장하여 한 25살쯤 되었는데요. 여러 가지 악플과 루머, 생활고를 견디지 못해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 스타의 순간의 그 마음을 좀 살펴봤는데요. 깜깜한 어둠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깜깜한 어둠 속에 어렵게 사는 고시촌이나 쪽방촌에 있는 우리 아픈 어르신들, 가난하신 분들, 그들 가운데 잠깐의 빛이 있었다면 그런 어려움들은 이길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꼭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는 때때로 신자에게도 어둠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의 시대를요, 어둠의 시대라고 할 정도로 삶이 각박해진 삶입니다. 막막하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우리에게 분명한 희망을 줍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첫 단계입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빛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본문 시작되는 12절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아멘. 예수님께서요, 신기한게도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나서 갈릴리로 물러가셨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사는 곳은 잘 아시다시피 나사렛이십니다. 13절 보니까 나사렛을 떠나 큰 갈릴리 안에 속해 있는 지역을 떠나는데요. 언뜻 보면은 이 말씀만 보면은요, 예수님이 요한이 잡혔음을 보고 도망가거나 다른 곳으로 피해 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요, 예수님께서는요, 도망간 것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요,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에서는요, 이 잡혔다라는 동사가요, 많이 나옵니다. 누구에게 쓰였을까요? 예수님께 쓰일 때가 많았습니다. 예수님도 가룟 유다가 로마 병사에게 팔자 잡히지 않습니까? 이 잡혔다라는 단어가 나올 때요, 예수님의 수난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즉, 요한의 운명이 예수님의 길과 닮아 있음을 보여줍니다. 1장, 2장 예수님의 탄생 시기도 있었지만 3장부터는 예수님의 길을 닦고 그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합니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하지만 헤롯에 의해 잡히죠. 그의 이복 동생의 아내를 자기의 부인으로 삼자 그 불의를 못 이겨 직설하였는데요. 이 이후로 세례 요한의 사역은 끝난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셔서 본격적인 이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요한이 시작한 사역을 예수님께서 완성하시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사역을 죽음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사역에 이제 진짜 십자가 사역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첫 행보를 세례 요한이 잡혔다라는 내용을 통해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선포했던 세례는요, 단순한 물세례가 아니었죠. 예수님 메시아를 통해 이루어질 더 크고 완전한 구원의 그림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요한이 닦아놓은 길 위에서 십자가를 통해 참된 구원을 이루시는 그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서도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건처럼 우리의 사역과 삶이 잡히는 것으로 끝날 수 있지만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으로부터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듯이요, 성도님들, 삶의 어둠이 가득한다 할지라도 삶의 열패와 우울과 때로는 마음의 어려움들이 우리를 엄습할지라도요, 예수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우리 13절 한번 같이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아멘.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갑니다. 사실 고향에서 예수님이 인정받지 못했잖아요. 우리가 지금 매일 성경으로 보는 누가복음의 내용을 보면요, 나사렛에서 말씀을 전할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동네 유대인들이 경탄합니다. 놀라워합니다. 와, 어떻게 요한의 아들에게서 저런 놀라운 말씀이 선포될 수 있을까라고 놀라고 경탄하지만 그들은 말씀의 경탄에서만 끝납니다. 그리고 이어서요, 예수님을 낭떠러지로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런 내용은 마태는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배척받는 고향을 떠나 예수님께서 가신 곳은요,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이 가버나움으로 가셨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요, 단순한 거처 이동이 아니셨어요. 가버나움은요, 갈릴리 땅으로서요, 여호수아 시대 때를 보면요, 여호수아가 땅 분배를 이스라엘 지파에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에게 분배된 땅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위치가 예루살렘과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수도이지 않습니까? 유다 지파의 수도, 유다 지파 속에서 예수님이 나온 땅인데요. 한마디로 변방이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중심은 서울이지 않습니까? 예전에 한 국회의원이 서울 말고 다른 지역들을 비하해서 구설수에 올랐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리 한국도 학생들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인서울 인서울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위해서 그분의 메시지가 열방을 향해 가기 위해서라면 그 메시지가 잘 전파될 수 있는 예루살렘으로 갔었어야 해야 하는데요. 변방인, 특별히 구약 역사 시대로 가면요, 이스라엘 왕이 앗수르 왕의 공격을 받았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변방 나라의 왕을 의지했다가 병고를 당한 땅, 심지어 앗수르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버나움으로 와서 혼혈 정책을 써서 이 정통 유대인이 아니라 혼합된 유대인들, 이방인들이 합쳐져서 정말 무시당했던 땅입니다. 이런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도 인정받지 못한 가버나움의 땅으로 예수님이 가시는 내용을 오늘 성경에서 읽었는데요. 단순한 거처 이동이 아닙니다. 우리 15절, 14절, 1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단순히 예수님께서 이동한 것이 아니라요, 오래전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나사렛은 스불론 지파의 땅, 가버나움은 납달리 지파의 땅에 위치합니다. 이 지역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역사적으로 침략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고통받던 땅이었습니다.
또한 유대인 사회에서 멸시받고 소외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9장 1절에서 2절에서 1절부터 2절을 보면요, 하나님은 흑암에 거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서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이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주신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어둠이 가득 찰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빛을 비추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어둠 속에서도요, 역사하십니다. 역사서로 다시 돌아가면요, 이스라엘의 한 왕은 많은 이방 군대가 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멸망당할 것을 예언받죠. 하지만 이사야서는요, 하나님께서 징조를 주십니다. 한 아이가 낳고 그 아이는 다윗의 뿌리에서 날 것이라고. 그 아기가 우리 마태복음 첫 1장 2장에 나오는 아기 예수입니다. 비록 아기 예수로 힘이 없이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간의 빛을 주기 위한 하나의 하나님의 비장한 카드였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에 인생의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친히 오래전에 예수님을 메시아 구원자로 약속해 주신 것처럼요, 꼭 어둠 속에서도 일하실 하나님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서도요, 주께서 일하시네, 주께서 일하시네라는, 주가 일하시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laughs> 거둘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가난과 멸시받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16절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지금 한 스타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어둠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가난하고 열악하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은 사역의 전초 기지를요, 예루살렘이 아닌 바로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두셨다는 사실을 성도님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 세리들을 위해 오셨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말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요, 예수님의 첫 메시지가 나옵니다. 우리 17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때부터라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사역하는 이때부터 세례 요한의 메시지와 비슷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첫 번째로 선포하신 말씀이요, 세례 요한이 외쳤던 이 메시지와 동일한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회개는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한 권사님, 우리 백보은 사모님 장례식 때 먼저 화장실에 가 있으셔서 전화를 받고 황급히 유턴을 했는데요. 회개는 그런 것입니다. 가는 방향이 죄이라면 우리가 유턴을 해서라도 죄의 길을 떠나는 것이 회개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단순히 미래의 일로 생각하기 쉽지만 예수님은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다스림이 지금 이 땅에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은혜의 희년에 예수님의 새 시대가 도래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2000년 전부터요, 사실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우리도 회개함으로 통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살아가는 것이 참된 회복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세례 요한의 사역을 계주하는 것처럼 바톤을 이어받고요, 이어서 복음 전파를 제자들에게 가르칩니다. 우리 10장에 가보면요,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런 유언을 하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은요, 주님의 복음 전파로 해서 제자로 이어지고 또 마지막 승천하실 때까지도 예수님은 전파로 마치셨습니다. 성도님도 요즘 얼마나 전도하고 계십니까? 가끔씩 지하철이나 특별히 서울이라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서울역에 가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외치고 있고요. 또 지하철역 같은 데도 예수 구원, 불신 지옥이라는 그런 극단적인 메시지들을 많이 들고 다니는 것을 보았는데요. 성도님들은 삶 속에서 어떤 삶으로 예수님을 전파하고 계십니까? 저도 가끔씩은 아이들이 지나갈 때마다 정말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용기가 나지 않을 때는요, 순간 미리 준비해서 어린이 전도지라도 있었으면 아이에게 전할 용기가 있는데, 지나가는 아이들을 붙들고 잡아서 농담도 하면서 친해지면서 예수님 전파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한테 쉽지 않은 이 전도, 가족들한테는 쉬울까요? 가족들한테는 더 어렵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은 가족과의 관계는 이 기본만 지킴으로 인해서 더 잘 될 수 있다라는 그런 통찰도 주셨는데요.
오늘은 사실 저희 아버지 기일이었습니다. 가지는 못했지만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신대원을 준비했을 때 아버지는 반대를 하셨는데요. 노년의 아버지께서는 차마 이제 힘이 없어지고 나시더니 반대하진 않으시고 제 가는 길을 인정해 주셨는데요. 갑작스런 추위와 또 관리하는 것에 소홀한 아버지의 습관 덕에 갑작스런 죽음을 맞이하였는데요. 순간 얼마나 죄책감이 들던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에 한 일주일 전, 2주일 전에 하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함께 하면서 사인을 주셨던 상황들이 떠올랐습니다. 윤석아, 가서 너가 예수님을 만났을 그 20살 때 믿음으로 순종하며 사랑한다 사랑한다라고 포옹하며 고백했던 것처럼 가서 고백하고 포옹하렴. 기도원에서 그런 응답을 받았는데요. 얼마나 쑥스럽고 또 바쁜지요. 금방 잊혀지기 십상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보일러를 아끼기 위해서 또 제가 공부한 틈에 나간 틈에 또 제 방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불에 누워있는 아버지를 보면서 한 방에 60대 아버지와 30대 초반의 남자 아들이 짧은 공간에 있는 그 순간을 통해서 공간 안에 있으면 없던 말도 한 번씩 하잖아요. 그때 한번 말을 한 번 더 건넸으면 하는 아쉬움이 비보를 듣고 나서 스쳐 지나가는데요. 누군가는 그랬죠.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미루면 안 된다. 시급하다라고. 결국에는 아버지의 비석 안에만 요한복음 1장 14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아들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멸망치 않는다는 비석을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도님도 혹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또는 저의 개인적인 고백을 들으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용기를 내어 저와 같은 실수와 실패를 하지 마시고 꼭 후회 없이 복음 전파를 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내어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바라보라는 우리 주님. 세례 요한의 수감 이후 예수님의 사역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 메시지가 끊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위대한 선지자를 통해 예수님의 사역을 탄탄히 갈고 닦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멸시받던 갈릴리 이방의 땅에서 빛을 비추셨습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도 연약하고 매일매일 쓰러지는 죄인이지만 날마다 은혜 가운데 예수의 피와 공로로 나아가 회개의 승리를 얻는 성도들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는요, 여전히 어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요, 성도님들, 마태복음의 긴 내용이 이야기해 주듯이 예수님은 그 어둠 가운데서 인류의 십자가를 지시고 이 십자가를 승리하기 위한 그 끊임없는 피와 땀의 전쟁을 이어나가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그 어둠 속에서 빛으로 오신 주님, 성도님들의 삶에도 빛이 되길 소망합니다. 회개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 이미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빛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 이방의 땅, 멸시천대받던 땅에서 복음의 전초 기지를 만드신 주님, 우리도 주님의 모습을 따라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례 요한의 사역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으로 이어지듯이 우리 사역의 열매가 보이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회개하라는 주님의 사자후, 세례 요한의 사자후가 하나님 내 귓가와 마음속에 들립니다. 매일매일 복음보다는 나 중심적으로 살았던 삶을 회개하오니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성령으로 찾아와 주셔서 거듭되는 죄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죄에 돌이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살 수 있는 천국을 경험하는 우리 수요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 전에.